I'm flying high, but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I used to.
이쁘다. 양쪽 다. 이쁘게 잘 만들어놨네. Hello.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가는 중.
아침 일찍 코코넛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우와.
오케이.
우와.
오.
우와. 우와.
오케이.
우와. 농을 처음 써봤어요.
뭐가?
이거.
이게 뭔데?
농 아니야, 농.
아, 농이야?
몰라.
농.
그랬던 것 같아.
오, 이거 다 줄 섰다.
응.
이거 봐, 이거 봐. 다 줄 서서 하네.
우와, 들어간다.
오늘은 지금 해가 없어서 너무 좋다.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저기 공연하고 있나 봐.
이거 한국 트로트인데. 맞지?
버렸다고. 진짜 우리나라 노래네?
왜? 아니, 뭐, 케이팝도 있는데. 아.
뭐야?
이거 하면서 틀어주나 보다.
우와, 노래들어 나왔어.
하나, 둘, 셋, 넷.
우와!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오, 오!
우와.
오!
걸어다닌다.
우와, 진짜 잘하신다. 우와, 신기해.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신기해. 이거 명당 자리 잡아주셨네. 아주머니께서. 오! 아, 시원해. <laughs> 우와. 오! 오! 우와. 우와, 신기해. <gasps> 어떻게 저게 안 빠지지? 와하! 한국 분이세요?
이거 뭐야? 뭐 만들었었다.
오! <laughs>
저기 반지.
메뚜기 반지.
저 디테일 봐봐, 디테일.
잘 만들어주셨다.
등이 있어, 등.
보통 만드시는 게 아닌데.
커플링. 이렇게 봐, 이렇게 눈에 이렇게.
카플링, 더투미, 더투미.
커플링. 안녕. 지금 갑자기 싸움 거는 거야?
안녕. 아니.
아, 뭐야, 예뻐.
이게 뭐야?
피시. 와, 너무 예쁘다. 내 반지 두 개 생겼어. 짜란.
도대체 팔에 차고 있는 게 몇 개예요?
<laughs> 뭐 하시나요? 낚시?
낚시예요, 낚시.
<laughs> 와우, 손맛 좋으시겠다. 아주 통통 튀네, 고기가. 아!
고기다.
월척입니다.
그만하자.
월척입니다. <laughs>
안녕. 나 또 갑니다. 네.
거기서 방금 막 헤쳐나온 사람 같아.
안녕.
아니야.
타도 될까요?
아니요. Nope. 합성 no no예요. 합성 no no예요. <laughs> 와우, 와우.
바로 타주네요.
오. 오, 뭐야, 와, 뭐야, 뭐야.
오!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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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방비치.
어. 라플라즈 어딨어?
원래 저리 가야 돼. 여기는 다데카우스라서 반대쪽이. 여기도 근데 왠지 선베드 뭔가 여기 될 것 같은.
괜찮네. 너무 배고파.
아, 진짜 너무 배고파. 아침 하나 먹어.
맛있지? 삼촌이 꼭 먹으라 했어.
이거다 이거. 바로 1등 갈았어.
응. 나 다시 한개 먹어볼게. 정말 멋있다, 이거. 닭다리 아니야? 맛이 없을 수가 있네. 짜란! 이게 보기에는 그냥 소스해 보이는데 굉장한 맛이지.
굉장한 맛.
진짜 너무 좋아. 나 여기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아. 근데 이 소스가 또 약간 무슨 설명 못하겠다. 그냥 계속 먹을게.
어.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근데. 만족.
만족.
나도 완전, 완전 만족, 완전.
아, 좋다.
<laughs>
가자.
오, 패러세일링 떠가고 있어. <gasps> 진짜 높은데 생각보다?
좀 높은데?
오, 높은데.
지금 물에 들어가고 싶다.
맞지?
응.
수영장 가서 호텔 가서 바로 물 들어가자.
재밌겠다.
빨리 가고 싶다. 사람 많으면 어떡하지? 여기 있는 게 너무 좀 나한테 깊어가지고요.
이게 깊다고요?
응. 지금 까치발이.
한번 볼까?
아, 지금 까치발이야.
엄청 평온해 보이네요. 근데 밑에서는 발을 동동하던데.
네? 아니, 평온해요.
<laughs>
나 살려줘. 연기, 연기, 연기.
잠깐만. 아니 여기 1.8m라서 조금 깊다. 이제 잡으면 나도 쑥 들어간다. 잡으면 나도 쑥 들어간다.
내 물귀신 애들 자기 잔다. 자신 있어요?
가자.
네? 와, 와. 저기 핵꿀잼, 핵꿀잼. 놀래라, 놀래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핵꿀잼. 제 거의 나 물 위를 걷는 신이에요. 제 대답을 못하죠. <laughs> 아, 웃겨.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아, 되게 너무 안정적인데, 이제. 무서워. 너무 왜 이렇게 빨라, 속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아주 물 만난 고기입니다. 아주 수경 하나로 너무 잘 노네요.
오, 그 수영장에 비떨어지는 건 좀 약간 이쁘네.
뭔가 운치 있지?
응.
<laughs>
할 거.
아이고. 내 거네. 자, 오늘은 어디로 가죠?
올드타운.
올드타운.
그리고 야시장도 하고,
야시장도 갈 거고.
소원드 그거 띄울 거고, 그래서 나룻배도 탈 거예요.
아. 응. 오케이.
아우자이도 입을 거예요.
오케이. 아오자이.
응.
기대되는구만.
응.
그래서 이게 얼마? 1,000원?
공다리, 1,000원.
1,000원. 맛있다.
오, 대박. 랍스타. 와, 거의 더듬이가 완전 위에 너무.
드림캐쳐.
쌀종이.
쌀종이 구이.
Rice paper. Rice paper. 쌀종이.
필요 없지?
어. 난 셀 거 없어. 제가 S 모르겠네. 절대 거. 아, no.
아, 했어요.
No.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까지 할까?
언니 깎아주세요.
Nope.
우와, 예쁘다. 자기야, 우리 배가 들어오고 있어.
요거
우와, 좋다. 자기야, 우리 일단 소원배 그거 성공했어. 흥정을 바로 성공했어요.
성공.
아주 확인까지 다 하고 마음에 드는 가격에 했고요.
이 앞에 봐봐.
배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들고 앞에 알았어.
이 앞에 봐봐.
장관입니다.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gasps> 저기 아니 이 많은 배가 다 어디서 났어?
엄청나게 많다. 와, 이거.
와, 근데 너무 멋있지 않아?
와, 이건 대박이다.
빛이. 합니다, 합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요.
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나 이쪽으로 띄울게요.
네.
갑니다.
네.
I'm flying high, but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잘 갔다. 배 부딪혀도 돼. 부딪혀도 돼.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I used to.
어땠어?
엄청 엄청 재밌게 놀았죠.
다낭여행? 근데 생각보다 처음에 기대 별로 안 했지? 나도. 근데 나는 <laughs> 내 기대보다 진짜 한 100배는 좋은 것 같아. 진짜 진심.
아우.
막상 와보니까 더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자기 할 말 하세요.
사랑해.
나도 사랑해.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